예, 전국에서 활동 중이신 파란천사 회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전국 대체의학 연합회 회장님으로 우리 김영용 회장님을 모셨습니다. 김영용 회장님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만나 뵈어서 오늘 이사장님이 여기까지 오기를 기다렸던 것 같아서 제가 여기를 참여했습니다.
예.
좋은 일로 좋은 마음으로 만나 뵈어서 굉장히 영광합니다. 영광스럽습니다. 더 좋은 일을 하기 위해서 우리 파란 재단에서 저를 불러준 것 같아서 더욱 열심히 봉사를 하게끔 도와주신 이사장 감사합니다.
예.
항시 저를 불러준다면 찾아뵙고 도움을 드릴 수 있다면 꼭 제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우리 이제 김영용 회장님께서는 이제 특별한 달란트가 있으시고, 사실 이제 인연이 된 게 제가 요즘 건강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사실 이제 눈에 황반 변성도 오고 여러 가지 아픈 데가 많아서 이래 우리 임원 가운데서 아주 용한 침을 놓으신다 그러고 또 특별한 걸로 건강을 회복할 수 있는데 도움을 주신다 그래서 며칠 전에 제가 찾아뵌 게 그게 이제 인연이 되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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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죠? 예, 그래서 실제 제가 이제 침을 이렇게 맞으면서 그 다음 날 이런 느낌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예,
근데 이게 그 침을 놓을 때 옷을 입고 옷 입은 상태에서 놓았지 않습니까?
예,
그게 어떻게 가능합니까?
가능합니다.
예.
예, 조종이 깊이 조종을 할 수 있는 것이 전통 침이라고 해가지고 꼭 옷을 벗겨서 노는 것보다는 여자분들은 자기의 치매가 있어가지고 그래서 옷을 안 벗겨도 그 침을 놔도 그 효력을 다 발휘할 수 있게끔 그 연구를 한 결과 43년을 그렇게 제가 침에 대해서 공부를 많이 했습니다.
예. 예. 네. 예. 네. 네.
그래서 저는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아유. 그래서 저는 사실 침을 몇 차례 맞아봤지만 옷 입은 상태에 맞아본 건 <laughs> 그날 처음이었는데 여하튼 상당히 좋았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이제 머리에 제가 침을 많이 맞았지 않습니까?
예,
이제 이 머리에 침을 놓는데 침 놓는 그 속도나 이런 것들이 상당히 빠르시더라고요.
예.
그렇게 어떻게 쉽게 그렇게 빨리 됩니까, 그래?
침 자국이 1472개를 다 외우고 있기 때문에 그래 속도가 가능합니다.
네.
그걸 외우지 못했을 때는 그 속도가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43년 무료 봉사를 지금까지 해왔는데 더욱 더 봉사를 하라고 우리 이사장님께서 저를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저는 감사하게 느낍니다.
네. 예. 예. 아유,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평소에도 사실은 이제 침술에 대한 봉사를 많이 하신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예.
예, 그래서 어쨌든 이제 이번에 저희 파란 천사를 통해서 또 어려운 사람들, 또 정말로 몸이 불편하거나 아프신 분들에게 이렇게 또 대체로서 도와줄 수 있다라고 하니까 저희로서는 너무 감사하고 좋죠.
저를 불러줘서 감사합니다.
예. <laughs> 예, 예. 지금 현재 우리 회장님께서는 지금 그 침 낫는 방법 외에 또 제가 그날 환으로 된 걸 제가 좀 이래 먹어봤는데 그것도 상당히 도움이 된다면서요.
예. 예, 공진당이라고 해서 중국에서 황제의 약이라고 배운 분들이 한국에서 4명입니다.
네. 네.
한 명은 운명을 하셨고 지금 3명이 남았는데 그 자체 내를 우리나라에서 너무 그 이미테이션이 너무 많이 돌아다녀갖고 그것도 굉장히 걱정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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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좋은 거를 해가지고 좋은 치료를 해줘야 하는데 우리나라에서는 항시 돈밖에만 보이고 돈으로 치료를 하고 이런 자체 내가 조금 속이 상합니다.
네. 네. 네.
마음적으로 서로 치료를 해서 건강을 달게 주는 사람이 치료사지 그냥 돈으로 치료를 했다는 그 자체 내는 좀 안타까운 일이 너무 많습니다, 우리나라가.
네. 예. 그럼 지금 현재 그 공진단이라는 환을 실제 중국에서 완전하게 배우고 오신 분들은 네 분이라는 얘기죠.
예, 네 분에서 한 명이 운명을 하셨습니다.
그럼 지금 세 분이 정통원자 공진단을 이래 만들 수 있는 전수자다 이래 봐도 되겠습니까?
예,
예. 그럼 일단 어쨌든 뭐 대단한 어떤 모습으로 이 여러 가지 대체학 분야에 헌신을 하고 계시는데 공진단은 상당히 비싸더라고요.
예, 사양하고 침향값이, 약재는 침향, 사양값이 굉장히 좀 비싸가지고 좀 금액이 나옵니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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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때그때 사람에 따라서 조금 차이는 있겠지만은 거진 비슷합니다.
네. 네. 어쨌든 뭐 전국에서 우리 또 파란천사 임원들이 많이 보고 계시는데 우리 임원들이 좀 이래 드실 수 있다라고 하면은 좋은 모습으로 저렴하게 <laughs> 예.
예. 당연하죠. 파란 천사를 도와주는 분들한테는 제가 이득금을 생각하지 않고 저는 봉사하는 마음으로 43년 그 봉사를 하루도 빠지지 않게끔 저는 그대로 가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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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감사합니다.
네.
어쨌든 이제 전국의 대체학연합회 회장이 되셨으니까 어쨌든 전국 요소 요소마다 이 대체학으로 현대의학에서 고칠 수 없는 그런 질병들 우리 대체학에서 이래 도와줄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그러면 감사합니다.
네.
전국의 많은 조직들을 대체학 분야를 세워서 우리가 대체학에도 우리 국민들의 건강에 도움이 되는 그런 모습으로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럼 우리 화이팅하고 마칠까요?
예.
네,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임명장 성명 김영용, 귀하를 한국새생명복지재단 파란천사 전국 대체의학연합회 회장으로 임명합니다. 2023년 6월 1일 한국새생명복지재단 이사장 송창익. 축하드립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